응?
밥 언제 먹어?
안 그래 먹을까?
사리곰탕.
뭐?
사리곰탕에 밥 넣어서 끓여.
난 머리가 아파 죽겠다. 지금 두통 오는지.
약 먹어. 아스피린.
여기 어디지?
아스피린 저용량 있잖아.
어,
저거 두 개 먹어.
먹고 있다.
어서와. 여자야, 넌 안 자냐? 어제 늦게 잤잖아. 오신 분들 반가워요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정수님 어서 오시고, 도현님 어서 오시고, 포테이토님도 어서 오시고요. 어, 돈 모였을라나? 와, 삼 원 모자라다, 씨. 아, 이거 사야 되는데. 온라인 수업 이어서 하고 올게요. 네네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제가 라면을 먹고 있어서, 네, 천천히 와요.
아, 나 이거 네가 알아서 먹으면 안 되겠나? 아, 나 머리 아파.
잠을 못 자서 그런가?
그런 거 같아.
어, 자, 그러면 내가 알아서 할게. 뭐 시켜 먹을 것 같은데 너 먹을래? 뭐야, 이거 세 명이서 어쩌자는 거야. 달려. 돈도 먹고요. 돈부터 먹어야지 저걸 살 수 있겠죠? 뭐 이거 못 올라가는 거야? 어, 방금 걸렸다. 와, 씨, 완전 시급하는 줄 알았네. 씨.
오이씨. 자꾸 앞에 왔다 갔다 해. <laughs> 우리 탄산이 자꾸 앞에 와서 왔다 갔다 해. 겁나 무섭게. 와, 살 떨린다, 씨야. 와, 장난 아닌데, 이거. 와, 씨. 탄산이 내 거 화면 안 보고 있나 보다. 어, 보지 마. 앞으로도 계속 보면 안 돼. 보면 바로 알 수 있으니까. <laughs> 와, 무서워, 이씨. 노란 딱지님 어서 오세요. 반가워요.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야, 탄산이 믿음직하네. 어, 진짜 딱 내 거 안 본다는 게 바로 느껴지네. <laughs> 내 거 봤으면 바로 나 잡았지. 왜냐면 바로 위로 몇 번을 지나갔는데 바로 옆으로. 아씨, 겁나 무섭네 이거. 어, 맞아. 어우, 쫄린다. 어, 완전 긴장되는데. 어, 좋아, 천사. 오이씨. 자꾸 왔다 갔다 해. 응? 내 근처 자꾸 왔다 갔다 해.
어, 숨도 못 쉬겠어, 이씨. 어, 빨리 달려, 빨리 달려. 뒤돌아보지 말고 달려, 뒤돌아보지 말고. <laughs> 오, 들어와도 되지 당연히. 못 들어올 게 어딨니. 와, 씨, 완전 쫄렸어. 드디어 이걸 살 수 있겠군. 얌얌. Happy the crown. New killer unlocked. 난 이걸 하겠어? 음, 도현아 왜? 음, 라면 먹으면서 하면 되지. 좋을 것 같다. 아, 이거 완전 레전드 캐릭터. 난 이거보다 이게 마음에 들어. 이건 그냥 뭐 몰주먹주 뭐 사이런 헤드잖아. 그냥 별로 재미없어 보이는. 근데 나 이게 와, 이건 진짜 공포심을 주더라 얘는. 어, 얘는 진짜 공포감을 확 안겨주는 캐릭터라니까. 네 명밖에 안 돼. 난 너희들을 믿어. 너희들이 술래가 걸렸을 때 나를 안 발, 안 볼 거라는 거를. 얘들아 달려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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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야, 같이 있으면 안 된다고. 같이 있으면 안 된다 했잖아. 아, 누구야? 뭐야, 지 혼자 튄 거야? <laughs> 같이 있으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절대 니마. 아이, 저 <laughs> 아이, 숨을 쉬어야 될 거 아니냐. 아, 숨도 못 쉬게 하니. 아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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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없어, 없어. 달려. <laughs> 달려. <laughs> 언능 째. 됐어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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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살았짱, 살았짱.
아이, 숨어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. 계속 움직여야 되겠다. 한쪽에 있다가는 백 퍼센트 걸릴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. 어, 둘 다 잡혔냐. 달려! 나 너희들 살렸다. 세 명 전부 다. 으아! 아! 아, 아깝다. 핫도그 어서와요. 아씨, 많이 살렸는데 아깝다. 진짜 애들 막 부지런히 살렸었는데 아쉽네. 자, 오십 원. 와, 칠천 원 이런 거. 뭐 미쳤냐? 이게 뭔데 칠천 원이나 받아 먹어. 차라리 오십 원 주고 이런 게 낫겠다. 안 그러니? 너희들? 살 수 있으면 이거 얼랑 때문에 이거 사는 게 낫지 않겠냐? 이런 게 더 이쁜 거 같은데? 야, 씨, 무슨 카란절에 칠천 원 저걸 어떻게 사? 어, 팔로우를 해야 돼. 자, 너 컴퓨터니? 선사? 컴퓨터야 뭐야? 컴퓨터면은 여기에다가 형거 아이디를 검색을 해. 아이디를 검색을 해서 뭐 가령 그냥 하나 아무거나 검색해 볼게. 자, 이걸 검색을 했잖아. 검색이 뜨잖아. 그럼 여기 점점점이 있어. 이걸 해서 팔로우를 해. 팔로우를 하면은 팔로우 한 사람을 내가 참가가 가능해. 어, 그렇게 해서 참가하면 된다. 어렵지 않아요? 음, 우리 탄산이 고마워. 따다따라라라라따라라. 와, 이거 나 사고 싶다. 씨, 근데 이거 엄청 비싸더라. 더블 점프 사백구십구. <laughs> 미친. 와, 오백 로벅스면 얼마냐 너희들. 와, 씨, 진짜 짜증나 저거. 미친 듯이 비싼 거 아니야. 어느 정신 놓은 애가 저걸 사겠냐. 음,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팔로우 했어. 그러면은 팔로우 한 사람 그 참가하기가 가능해.
자, 어떻게 보느냐. 이제 너에서 여기 니 거 있잖아. 홈 프로필에서 여기 팔로잉 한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. 이거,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참가 버튼이 뜰 거야. 여기 보면 어, 참가하면 돼. 이렇게. 오케이. 아, 나 전부 다 아는 사람들이네. <laughs> 전부 다 우리 시청자만이네 여기. <laughs> 프리미엄 뭐라고? 사봤는데, 아, get 프리미엄 이거? 뭔데 이거? 뭐 하는 건데? 이거 사면 뭐 되는 거야? 월 사 점 구구 달러. 와, 씨. 나네 얘들아, 얘들아 나네. 이 형이 삐에로가 돼서 너희들을 얌얌 먹어줄게. 얼마나 이쁘게 생겼니? 얌얌. 깨물어 줄 거야. 얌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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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얌. <laughs> 어디 있니? 어디 있을까요? 천천히 찾으러 갈게요. 기다려요. 분명 여기 밑에도 한두 마리 있을 거고요. 네. 오, 여기 한 명도 없어. 그럼 바로 올라갈게 얘들아. 오, 여기도 없고. 여기가 주로 잘 숨는 구역인데 애들이 없네. 자, 그러면 내가 올라가야겠죠. 내가 봤을 때 얘들 백 퍼센트. 오, 저기 한 명 봤다. 방금 보는 것 같다. <laughs> 우리 탄산이네. 탄산이, 탄산이, 영영. <laughs> 탄산이었어요. <laughs> 딱 피 깎일 정도의 거리만 유지를 하겠어. <laughs> 이제 나머지 잡으러 가야지. 영영. 우리 애들 어디 있을까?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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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설마 여기서 존버하겠니, 너희들?
어디 있니? 안 보인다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이면 바로 죽인다. 꼭꼭 숨어라. 어디 있을까요? <laughs> 어디 있을까요? 어. 너희들 자꾸 내 화면 보면서 피해 댕기지? 어? 요것들. <laughs> 내 화면 보면서 피해 댕기고 있지 지금. 안 되겠다. 나도 존버를 타야 되겠군. 나오는데 왜? 안 나올 리는 없지. 두 마리는 어떻게 잡았는데 한 마리 또 오네. 살리러 오네가 아니네. 못 왔네. 음, 얘네들 버리고 혼자 들어간겨? 음, 끝난겨 너희들.
어떡해. 이게 엎어져도 들어갈 수 있는 걸 없애야 돼. 엎어져도 들어가니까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아, 근데 나도 점심 먹어야 되는데 배고픈데. 아, 참, 얘들아, 나 저거 오늘 일 처리해야 될 거 좀 깜빡하고 안 했다. 아씨, 큰일 났네. 아, 짜증나네 이거. 나오는데? 나올 건데 잠깐만.
여러분, 저 일 처리 좀 하고 점심 먹고 들어올게요. 나 지금 저거 뭐 해야 되는 거 깜빡했어. 여러분들, 저 그거 좀 하고 올게요. 지금 저도 지금 아씨 막막하네. 그럼 좀 갔다 올게요, 여러분들. 네, 좀 이따 봬요. 미안해요. 갑자기 생방 꺼야 된다. 미안 미안 미안. 네, 최재빈님 어서오세요. 죄송해요. 지금 제가 생방을 꺼야 돼서 좀 이따 다시 올게요, 여러분들. 네, 좀 이따 봐요.